다 봤다고? 진짜 빠르다.
<laughs> 역시 너희도 피에티나의 매력에 푹 빠졌구나.
내가 이해한 게 맞다면 열혈투사는 마수에 맞서 싸우는 나타의 영웅들이었어. 만화에 마비카도 나오던데 혹시 열혈투사 전기는 나타의 역사를 다룬 만화야?
응응. 열혈투사 전기는 역사를 각색한 만화라 캐릭터들이 다 실존 인물과 매치가 돼. 물론 만화라서 실제 역사랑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열혈투사는 터전을 지키기 위해 심연 마수와 싸우는 전사들이야. 그리고 우리의 우상 피에티나는 수많은 열혈투사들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존재지.
불의 신님의 전투도 완전 멋지고 박진감 넘쳐. 그분을 주인공으로 삼은 만화도 엄청 많아. 다만 이 작품은 피에티나님의 성장 일대기를 다루고 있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피에티나님은 희망을 잃지 않지. 끊임없는 노력으로 신입 전사에서 믿음직한 지휘관으로 성장하고 그 과정에서 펼쳐지는 동료들과의 뜨거운 우정이란. 아, 피에티나님.
완전 감동에 젖었어.
그 마음 너무 알지. 나도 논문이 반려당할 때마다 피에티나가 겪은 고난을 떠올리곤 해. 그럼 내일은 별일 아닌 것처럼 느껴지거든.
걱정 마세요, 엘라니 언니. 언젠간 통과될 거예요. 전 믿어요.
바레사. 응, 당연하지. 그깟 논문이 뭐 대수라고. 나중에 아카데미아에 가서 다시 고치면 돼.
참, 너희도 특전대에 들어오지 않을래?
만화 동아리면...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우린 그냥 만화를 좋아해서 모인 사람들이야. 우리 특전대의 모토는 기쁨을 나누고 슬픔을 털어버리는 것. 무슨 일이 생겨도 같이 이겨내는 거야. 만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느긋하게 보내면 돼.
나 가입할래!
좋아, 좋아. 환영해.
대장, 우리 환영식 기억하고 있지?
<laughs> 물론이죠. 저 잠깐 캠프에 물건 가지러 갔다 올 테니까 널찍한 곳에서 기다려주세요.